830번 함수 fx는 x제곱 플러스 x, 자, x가 0보다 클 때만 살린다는 것입니다. 얘 역함수를 gx라고 할 때 integral 0, a에서부터 a 플러스 1까지 fx dx 플러스 integral fa에서부터 fa 플러스 1까지 gx dx의 값이 14를 만족시키는 양수 a 값을 구하여라. 자, 우선 그래프를 대충 그려볼 건데 fx는 인수분해하면 x, x 플러스 1 이렇게 되고, 자, 얘 개형이 0과 마이너스 1을 근으로 가지는 요런 2차 곡선 그래프인데 우리는 지금 0보다 클 때만 살려놓는다고 했죠. 그러면 그래프 개형이 이쪽만 살려놓자. 얘가 바로 뭐가 된다? fx가 된다라는 뜻입니다. 자, 그 다음 얘 역함수를 gx라고 한다고 했죠. 그럼 gx 그리면 gx가 뭐 이런 식으로 그려진다. 그 다음 y는 x에 대칭인 거죠. 자, 여기서 fx를 a부터 a 플러스 1까지 적분한 거. 그러면 a 대충 찍읍시다. 양수 a라고 했으니 그 다음 a 플러스 1 찍고 여기서부터 적분한 게 지금 이 면적을 뜻한다. 얘 면적과 fa 값과 fa 플러스 1. 자, fa 여기를 뜻하죠. 그리고 fa 플러스 1 여기를 뜻한다. 자, 얘를 지금 gx만큼 적분하라는 것입니다. gx를 fa에서부터 fa 플러스 1까지. 자, 그러면 얘가 의미하는 게 바로 자, fa 플러스 fa가 다시 여기가 되고 fa 플러스 1이 여기가 되죠. 그럼 이 면적을 뜻하는 건데 지금 이 면적을 우리가 gx 함수는 역함수를 일일이 구하면 안 됩니다. 이 면적이 똑같은 데가 어디 위치해 있다? 여기에 위치해 있죠. 초록 색깔. 그러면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것은 이렇게 보면 되겠네요. 얘를 여기다 갖다 붙였으니까 이 직사각형에서 이 직사각형 빼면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넓이가 나오겠죠. 그러면 전체 직사각형, 예를 들면 이렇게 지금 가로가 a 플러스 1이 되죠. 여기가. 그리고 세로가 fa 플러스 1입니다. A 플러스 1 곱하기 fa 플러스 1. 얘는 전체 직사각형 넓이가 되고 이 작은 직사각형을 빼줘야 된다. A 곱하기 fa 이 값이 바로 14라는 것입니다. 그러면 지금 얘 값 우리 구할 수 있죠. 왜냐면 fx가 주어졌으니까. A 플러스 1 곱하기 fa 플러스 1은 a 플러스 1 제곱 플러스 a 플러스 1이 됩니다.
자, 그럼 얘는 다시 뭐 a 플러스 1로 뽑아내서 계산해도 되고 전개해도 됩니다. 전개해봅시다. A 플러스 1 세제곱 플러스 a 플러스 1 제곱, 얘는 마이너스 a, a제곱 플러스 a 전개해주면 마이너스 a 세제곱 마이너스 a 제곱, 이 값이 14다. 그러면 얘 전개해주면 a 세제곱 플러스 3a 제곱 플러스 3a 플러스 1 플러스 a 제곱 플러스 2a 플러스 1 마이너스 a 세제곱 마이너스 a 제곱, 이 값이 14다. 동류항 날려줍시다. A 세제곱 a 세제곱 이거 날려주고 a제곱 a제곱 날려주고, 그럼 얘만 계산해주면 된다. 3a 제곱 플러스 5a 플러스 2가 바로 14가 된다. 넘겨서 정리해줍시다. 3a제곱 플러스 5a 마이너스 12는 0이 되겠죠. 얘 인수분해 해주면 a 플러스 3, 3a 마이너스 4 요렇게 되고 0 되는 값이 a 값이 마3과 3분의 4인데 우린 양수 a 값을 구하라고 했으니 문제의 정답은 a 값은 3분의 4가 됩니다. 정답은 3분의 4입니다.